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
오늘은 저희가 긴 백커트 서비스를 할 겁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해주세요.
네.
자, 일단 제가 먼저 시범 보일게요. 이것도 저희가 위로 할 것인지 밑으로 할 것인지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게 백서비스 긴 커트 할 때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했어요. 제가 위로 할 것인지 밑으로 할 것인지 선택하시라 했잖아요.
네.
이것도 탁구대 위로 내가 커트를 할 것인지 탁구대 밑으로 있죠. 이 밑으로 할 것인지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탁구대가 앞에 있으면 대부분 사람들이 서브 넣다가 그냥 이렇게 멈추려고 해요. 왜 탁구대에 부딪힐까봐. 이것도 제가 아까 말한 것과 같이 위로 할 것인지 밑으로 할 것인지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자, 일단은 저희가 위로 있죠. 팔꿈치 위에. 위에서부터 제가 위로 한번 하고 밑으로 한번 할게요.
네.
자, 여기서 했죠? 자, 위. 자, 이것도 밑으로 한번 할게요. 제가 라켓 어디 있어요?
밑에.
아, 밑으로요. 그 다음에 안으로 넣어서 또 위로 하고 밑으로 할게요. 자, 위, 밑. 이것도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길게 넣는다 했잖아요.
네.
서브가 여기 있으면 커트를 또 먹여야 되잖아요. 너무 위에서 내리면 이렇게 공이 뜰 수가 있어요.
네.
들고 있으면서 적당한 높이 있죠. 적당한 높이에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맞고 나서는 어떻게? 마지막 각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 커트가 많이 먹어요. 보세요. 치고 나서 제 각이 어떻게 됐어요?
세워져 있어요.
그럼 커트가 별로 안 먹어요. 항상 이게 치고 나서 이 각을 끝까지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네.
한임 한번 해보세요.
하님은 어디로 먼저 할 겁니까?
위로.
예, 위로. 자, 다시 한이 좀 더 길게 가셔야 됩니다. 맞는 순간 힘을 좀, 그렇죠. 맞는 순간 힘을 좀 더 주셔야 됩니다. 다시. 다시. 조금만 더 힘 줘보세요. 자, 지금 그렇게, 다시. 하고 나서 스톱 할게요. 스톱. 다시. 스톱. 자, 보세요. 각이 어때요?
빼야죠.
예, 다시.
아!
다시. 치고 나서 마지막까지 스톱 하세요. 스톱. 보세요. 봐봐. 이게 마지막 피니시까지 잘 해주셔야 되는데, 보세요.
네.
치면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네.
다시. 스톱. 자, 다시 한 번 더요. 스톱.
아, 진짜.
그 하님은 마지막 신경 쓰셔야 됩니다.
네.
지금은 위로 있잖아요. 하님 밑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네.
되는지. 탁구도 조심하세요. 칠 때. 이게 일단은 자세 잡아보세요.
네.
여기서 일단 연습 먼저 해보세요. 이렇게. 탁구도 안 되죠. 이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위에서 치면서 밑으로 해보세요. 다시. 다시. 탁구대 밑으로 확실히 보세요. 치면서 확실히 탁구대 밑으로 딱 유지해 주세요. 각을. 다시. 스톱. 자, 한 번 더 해보세요. 자, 이렇게 했죠.
네.
그 다음에 밑에 넣어서 또 해보세요. 밑에 넣어서 위로 있죠. 위로 먼저. 하님은 평상시 게임할 때 밑으로 넣고 하시죠.
네. 네.
네, 다시 해보세요. 마지막 각 유지하세요. 각을 잘 유지해 주세요. 그렇죠. 다시. 쑥, 다시. 쑥. 자, 이것도 밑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니. 밑으로. 다시. 스톱. 이게 보세요. 하니. 저희 관절은 이렇게 확 세게 치고 이렇게 다 펴버리면 여기 관절에 무리가 와요.
아파요.
그러니까 이게 쳤을 때도 끝까지 관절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친다 해가지고 보세요. 그냥 팔만 그냥 팍 쳐버리면 여기가 무리가 옵니다. 그러니까 치고 나서도 적당히 어느 지점에서 잡아 주셔야 됩니다.
네.
다시 해보세요. 다시. 자, 두 번 더요. 그렇죠. 자, 한 번 더. 스톱. 자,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니까 하님은 치시면서 마지막 피니시 있죠.
네.
그거를 잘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반전 서비스가 있겠죠. 자, 이것도 똑같이 눕혀야 됩니다. 이것도 제가 위로 일단 먼저 할게요. 위에서 밑으로. 그리고 제 각을 잘 보세요. 위에서 밑으로. 이것도 각이 항상 유지가 돼야 됩니다.
네.
자, 이것도 또 밑으로 한번 할게요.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자, 이것도 제가 또 넣어서 위로 또 할게요. 위, 위, 위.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또 밑으로 한번 할게요. 위, 위. 자, 이것도 이 손목 있죠?
네.
손목을 써가지고 커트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지금은 저는 손목을 안 쓰고 딱 고정했죠. 고정해서 그냥 커트를 했어요.
네.
손목 안 썼어요. 그냥 고정시켜 놓고 커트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이 한번 해보세요.
네.
손목 쓰지 마세요, 한이.
네.
딱 고정시켰어요. 딱 힘 딱 주고. 세게 다시. 세게 다시. 세게 잡고 계세요. 잡고 있었어요. 손목 쓰지 마세요. 들었죠?
네.
위에서 밑으로.
어,
오, 낮게 잡으세요. 자, 들고 밑으로.
네. 아,
자, 들고 밑으로.
아, 너무 어려워요.
다시 해보세요.
아,
아니, 이게 손목이 움직입니다. 그걸 고정시켜서 세게 쳐주셔야 되는데. 세게. 다시. 한이 보세요. 몸 있죠?
네.
몸에 힘을 막 주려고 하면 안 돼요. 맞는 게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부터 제대로 맞추면서 쳐야 되는데, 저 보세요.
네.
한이 보세요. 몸만 같이 이렇게 하려니까 이거는 제대로 안 맞고 이게 제대로 맞아야 되는데. 다시 한이 밑으로 넣어서 한번 해보세요. 다시 좀 더 세게. 다시 좀 더 세게 쳐보세요. 아니, 여기다가 힘을 딱 주면서 세게 쳐보세요. 몸에 힘을 조금 빼시고요. 쭉 다시. 그렇지. 다시 쑥. 다시 몸에 힘 좀 빼시고요. 쭉. 두 번 더 해보세요. 하나. 자, 마지막. 오늘은 적당히 보통 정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